이천이십 년도 삼월 네트워크 타임즈입니다. 어, 그 중에서 좀 눈에 띄는 거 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먼저 목차고요. 음, 클라우드 효과 극대화 조건에 클라우드 네이티브, 막 열린 데이터 경제, 선제적 개인정보 보호를 마련해야 한다. 뭐 등등 소식이 있습니다. 음, 코로나십구 이슈를 악용한 악성 메일, 악성 코드 유포가 극성이라고 합니다. 어, 조심해야겠습니다. 음, 오티 아이씨에스 공격이 이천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랜섬웨어 공격 동향도 급진적인 변화가 있다고 하고요. 아이비엠의 이천이십 년 아이, 아이비엠 엑스포스 위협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지난해 오티 아이씨에스 환경을 노린 사이버 공격이 이천 퍼센트 늘어났으며 가장 많이 관찰된 공격 유형은 아이씨에스 스카다의 하드웨어 취약점 및 비밀번호를 도용한 사고였던 것으로 드러났다라고 합니다. 네. 구글 클라우드가 서울 리전을 개설했다고 합니다. 국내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인 것 같죠. 어, 그래서 지금 전 세계의 클라우드, 음, 뭐 일 등 사업자인 아마존, 그 다음에 엠에스 애저, 그리고 구글까지 예, 삼 파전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국내 기업의 오십사 퍼센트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이용할 것이다. 음, 그리고 웹방화벽 넘버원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파이오링크, 하드웨어 에스에스엘 처리로 국내 최고의 성능을 낼 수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피이 아루바가 백석대 백석문화대의 와이파이 식스를 구축했다고 합니다. 클라우드 보안기술 결합으로 SD-WAN 확산세가 가속되고 있다. 소프트웨어 정의 에스디엑스 기술이 네트워크 혁신을 이끌고 있는 가운데 클라우드 접목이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데이터 센터에 이어 웬 구간 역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 그래서 SD-WAN이 급부상하며 웬 아키텍처를 새롭게 정의하기 시작했다 라고 합니다.
음, case study인데요. 강릉시의 파이오링크 티프론트 CCTV 보안 스위치가 도입되었다고 합니다. 음, 몇 가지 읽어보면 고객이랑 인터뷰한 내용인데, 파이오링크 보안 스위치를 선택한 이유는? 이라고 물어보니, 음, 파이오링크 티프론트 CCTV 전용 보안 스위치는 이미 많은 지자체 CCTV 관제센터에 적용돼 안정성을 입증받은 솔루션이었다. 음, 그리고 유해 트래픽만 지능적으로 선별해 카메라 출력 영상이나 토, 통합 관제센터 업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래서 선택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효과가 무엇이었느냐라고 물어보니, 어, 이 솔루션은 엔엠에스, 큐오에스, 이에스엠, 낙 기능이 통합되어 있어서 넓은 영역에 분산된 CCTV 관리 효율성을 크게 개선할 수가 있었고, 더불어 비밀, 비밀번호 관리 기능도 제공해서 별도의 CCTV 비밀번호 관리 솔루션을 도입하지 않아도 돼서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소프트의 리모트 미팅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화상회의로 효율적인 회의부터 코로나십구 예방까지 할 수 있다. 이천십칠 년 출시 이후 이 년 만에 클라우드 화상회의 점유율 일 위를 달성 알소프트의 화상회의 솔루션 리모트 미팅은 웹 브라우저만으로 고품질의 영상과 음성은 물론 문서 공유, 화면 공유 등의 다양한 협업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다 라고 합니다. 재택근무 시대에, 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디지털 시대 네트워크 혁신 엔진 자동화, 자동화 실현 기반의 SD-WAN, 아이비엔 등 동적 세분화, 서비스 최적화 정책 자동화를 기대하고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일반적인 내용들이고요. 음, 이렇게 이천이십 년 삼월 네트워크 타임즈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